모두들 안녕. 요즘 뭐 하면서 지내? 나는 원래 한강에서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하는데 코로나 이후로밖에 잘 안 나가고 집에서 게임만 하고 있어. 나랑 비슷한 친구들 많을 것 같아. 그래서 그런지 요즘 학교에서 게임 예방교육 많이 하는 것 같던데 솔직히 어른들이 만든 게임 예방교육 지루하지 않아? 나는 게임 예방교육하면 너무 졸리더라. 그런데 게임 literacy라는 교육은 중학생들에게는 꼭 필요한 교육이래. 내가 하는 게임에 대해 잘 이해하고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데 이 정도는 잘 알고 게임을 해야겠지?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 그래서 게임 literacy를 좀 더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는 PPT가 전시된 전시관을 준비했어. 우리랑 비슷한 중학생 친구들이 준비했다고 하니 더 재밌겠지? 이 PPT는 김승원, 신승민, 오정재, 유진주, 이서정 친구들이 준비한 게임 literacy에 관한 교육이라고 해. 게임 literacy에 대해 설명해주고 많은 청소년들의 의견이 담겨있어 공감이 될 거야. 아참, ZEPETO 월드 안에는 전시관뿐만 아니라 강북 인터넷 중독예방상담센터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사무실, 놀이치료실, 교육실도 있고 청소년들이 즐길 수 있도록 포토존과 미니게임존도 있다고 해. 교육만 듣다가는 따분할지도 모르기도 하고 심심할 때 놀러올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 자, 그럼 이제 전시관을 먼저 둘러볼까? 우와, 교육 자료들이 정말 크게 전시되어 있지? 게임 literacy 전시의 제목은 청소년 게임 사용 설명서야. 아까 소개했던 제작단원들과 강북 인터넷 중독예방 상담센터가 함께 만들었다고 해. 교육안을 자세히 한번 봐보자. 그럼 go go. 청소년 게임 사용 설명서의 목차는 기존 게임 예방교육, 게임에 대한 간단한 소개, 우리 청소년과 게임의 관계, 게임 literacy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에게 게임의 의미는 무엇인지 실태조사한 것을 소개하고 청소년들에게 하는 제작단원들의 제안으로 구성되어 있어. 어른들이 만든 게임 교육 많이들 들어봤지? 부모님에게 혼난다, 뇌구조가 변한다 등의 게임의 안 좋은 점을 주로 강조하면서 게임 이용 시간을 줄이라고만 말하잖아. 그리고 게임을 어떻게 활용하여 우리에게 도움이 되게 사용할 수 있는지 잘 말해주지 않고 우리들이 왜 게임을 하는지 묻기보다는 결과만 바라보는 것 같다고 생각해. 하지만 우리가 직접 만든 청소년 게임 사용 설명서는 게임은 꼭 나쁘지만은 않고 좋고 나쁨은 게임을 하는 사람에게 달려있다고 이야기해. 그리고 게임은 친구와의 소통수단이 되고 조절을 통해 잘 활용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 어때, 우리 생각하고 비슷하지 않아? 좋아, 가장 먼저 게임이란 무엇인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자. 게임의 사전적 정의는 컴퓨터 프로그램 등 정보처리 기술이나 기계장치를 이용하여 오락을 할 수 있게 하거나 이에 부수하여 여가선용, 학습 및 운동효과 등을 높일 수 있도록 제작된 영상물 또는 기기를 의미한다고 해. 헉헉, 엄청 길지? 더 짧고 쉽게 우리말로 정의하면 즐거움을 주는 놀이라고 할 수 있어. 게임의 특징은 놀이성과 상호작용성이야. 놀이성은 경쟁, 운, 모의, 현기증으로 구성되는데 게임은 이 모든 것을 만족시키고 있지. 그리고 게임은 이용자가 반응하지 않으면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이용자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한 놀이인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 다음은 청소년과 게임이야.
코로나 이후 게임 이용률은 전체적으로 증가했고 2021년에는 71.3%를 기록하고 있어 이 중 청소년 게임 이용률은 코로나 2021년에 93.7%라고 하는데 나는 게임을 안 하는 친구가 6.3%나 있는 게 신기한걸. 93.7%의 친구들이 게임을 하는 만큼 게임이 청소년들의 주된 여가활동으로 자리 잡았음을 알 수 있지. 청소년들이 주로 하는 게임은 점점 모바일 게임이 되어간다고 해. 조작이 손쉽고 게임 플레이 시간이 짧아서 그렇다는데 다들 너무 바쁘게 살아서 자투리 시간에 할 만한 것들을 찾는 것 같아. 그리고 요즘에는 로블록스, 제페토처럼 우리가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새로운 형식의 게임 플랫폼들도 인기가 많아. 청소년들이 게임을 하는 이유는 친구들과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와 재미 충족을 위해서라고 해. 혼자서 게임에서는 재미없는 친구들 많지? 나도 그래. 그리고 요즘 나온 게임들은 작품성이 훌륭한 게임들도 많아서 고증을 철저히 하거나 미래 사회를 개연성 있게 나타내서 우리 상상 속에만 있던 새로운 세계들을 직접 체험할 수 있게 해주지. 너희들은 어때? 모바일 게임과 로블록스, 그리고 제페토 말고도 어떤 게임을 하는지 궁금한걸? 자, 그럼 다음 슬라이드 전시로 넘어가 보자. 게임 사용이 늘어나면서 게임을 잘 사용하는 청소년도 점점 많아지고 과몰입하는 청소년도 점차 늘어나고 있는 양극화가 나타나고 있다고 해. 그래서 앞으로 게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지. 그래서 준비한 것이 바로 게임 literacy야. 게임 literacy가 뭐냐고? 일단 literacy란 읽고 쓰는 능력을 의미해. 게임은 하나의 놀이이자 문화로서 이를 적절하게 다룰 능력이 필요한데 게임을 적절하게 이해하고 이용할 줄 아는 능력을 게임 literacy라고 한다고 해. 쉽게 말해서 게임을 조절하면서 잘 이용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어. 게임 literacy는 게임 조절력과 게임 활용력으로 구성되어 있고 게임 조절력은 게임 윤리, 게임 시간 조절, 게임 비용 조절로 이루어져 있어. 그리고 게임 활용력은 게임 이해, 게임 자기 인식, IT 흥미로 이루어져 있지. 게임 조절력이란 게임 윤리를 지키고 스스로 관리하면서 게임을 사용하는 능력과 게임 시간 및 비용을 조절하는 능력이야. 그리고 게임 활용력은 게임을 사용하는 나와 게임의 특성을 이해하고 게임을 활용하는 능력인데 IT 활용과도 연관되어 있어. 조금만 자세히 들어가 보자. 게임 조절력 중에 게임 윤리는 해로운 게임을 분별하며 게임 속 규칙을 이해하고 준수하는 능력을 의미해. 예를 들어서 청소년 이용 불가 등급인 일반 배틀그라운드를 이용하지 않고 15세 이용가인 틴 버전 배틀그라운드를 이용하는 미로는 게임 윤리 역량이 좋다고 할 수 있지. 그리고 게임 시간 조절은 삶의 우선순위를 세워 게임 시간을 스스로 조절하고 관리해 나가는 능력이야. 부모님과 게임에 대해 이야기하여 적절한 게임 사용 시간을 확보한 소라는 게임 시간 조절을 잘한다고 할 수 있겠지? 게임 비용 조절은 경제관념을 가지고 게임머니 등을 적절히 사용하는 능력이야. 현질 및 도박성이 강한 게임은 피하는 요한이는 게임 비용 조절 능력이 높다고 할 수 있어.
게임 조절력을 알아봤으니 이번에는 게임 활용력을 알아보도록 하자. 먼저 게임 이해는 게임 이용자가 게임의 특성을 알고 게임 속에서 새로운 전략을 배우며 활용하는 능력이야. 유튜브에서 스트리머가 설명한 아이템과 스킬 트리를 자신에게 맞게 적용해보는 제니퍼는 게임 이해를 잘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지? 게임 활용력의 두 번째 요소인 게임 자기인식은 게임을 하고 있는 자신의 욕구와 특성을 이해하는 능력을 의미해. 랭크 게임을 하다가 자신이 라인전에서 수비적으로 하기보다는 공격적으로 하는 것이 어울린다는 사실을 알게 된 케빈이 좋은 예지. 게임 활용력의 마지막 요소인 IT 흥미는 게임을 하면서 컴퓨터 활용이나 코딩, 영상 등 보다 넓은 IT 영역까지 자발적으로 관심과 활동을 확장하는 역량이야. 학교에서 배운 코딩 기술을 마인크래프트에 적용하여 자신만의 커스텀 애드온을 개발한 모아나는 IT 흥미가 높다고 할 수 있어. 자, 여기까지 게임 literacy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이 끝났어. 길지는 않았지? 그럼 이제 청소년들에게 게임의 의미는 무엇인지 알아보자. 청소년 게임 사용 설명서 제작 단원들과 강북 인터넷 중독 예방 상담센터는 게임이 청소년에게 가지는 의미를 알아보기 위해 서울 지역 중학생 82명을 대상으로 직접 실태조사를 실시했어. 남학생은 45명, 여학생은 37명이 참가했고 1학년은 24명, 2학년은 36명, 3학년은 22명이 참가했어. 가장 첫 번째 질문은 게임을 하는 것이 나에게 도움이 되었다고 여겨졌던 것이 있다면? 인데 90% 학생이 게임을 통해 친구들과 관계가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게임에서 지식과 정보를 얻는 등 게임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었다고 답했어. 그리고 10%는 도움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했어. 한 친구는 게임이 다른 친구들 사이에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주제가 되어주었고 온라인 시대에 걸맞게 어디에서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하나의 도구가 된 것 같아서 좋았다고 하고, 다른 친구는 학업으로 인하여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 게임을 하면 스트레스가 해소되었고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으며 게임을 하면 시간이 빨리 지나가서 시간 때우기 좋았다고 하면서 게임이 도움이 되었다고 말했어. 두 번째 질문은 게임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게임을 유해물로만 보는 인식에 동의하는지 인데 긍정적 측면과 부정적 측면이 모두 있어 조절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55%를 차지해서 가장 많았어. 한 친구는 너무 부정적으로만 보지 않아줬으면 좋겠다. 게임은 청소년의 스트레스를 푸는 수단도 되고 사회성이 떨어진다는 편견과는 달리 오히려 친구들과 게임으로 논다. 지나친 게임은 독이 되는 게 맞지만 적당한 게임을 즐기면 충분히 건강한 삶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고 이야기했고, 다른 친구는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과도한 사용과 게임을 유일한 놀이로 여기는 것은 문제라고 봅니다. 즉 청소년기 게임 중독은 큰 문제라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게임을 긍정적으로 바라보지만 조절은 필요하다고 이야기했어. 세 번째 질문은 게임을 조절하고 활용하는 측면에서 문제가 생겼던 점이 있나요? 였어. 응답자 중 90%가 게임 시간 조절이 어려워 문제가 생겼다고 해. 실제 사례를 들어볼까? 한 친구는 게임을 너무 많이 하니까 엄마와 자주 갈등이 생겼었다. 게임을 조절하기 위해서 딱히 노력은 해보지 않았고 공부를 점점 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조절하게 됐다.
고 답변했고, 다른 한 친구는 저에게도 중독 문제가 많이 일어났고 저는 그것을 위해 공부나 숙제를 할 때 핸드폰을 부모님께 맡기거나 핸드폰을 얼마나 사용했는지 알려주는 어플을 사용해봤습니다. 이런 다양한 노력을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응답했어. 네 번째 질문은 게임을 활용하여 당신의 미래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요? 인데 진로의 기회로 게임을 사용할 수 있다고 응답한 청소년은 40%였지만 직접 경험해 본 적은 거의 없었다고 해. 아직은 게임 관련 진로를 경험할 기회가 적은 것 같아. 인터뷰에서는 게임 스토리 작가나 게임 화면을 구상하는 디자이너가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대답하거나 프로게이머 직업과 좀 더 좋은 서비스의 게임을 개발하기 위한 기술이 발전할 것 같다고 대답했어. 이와 관련해서 여러 경험은 해보지 못했지만 프로게이머로 성공한 사람 또는 게임 개발자가 TV에 나오는 등 여러 사례를 봤다고 해. 다섯 번째 질문은 게임을 통해 협업 능력과 리더십을 길러 사회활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하나요? 인대 90%가 게임을 통해 협업 능력과 사회성 및 리더십을 기를 수 있다고 대답했어. 인터뷰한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팀은 협동성이 있는 팀과 없는 팀으로 나뉘는데 친구랑 게임하면 꼭 누군가 오더를 내리고 협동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다 같이 게임하면 다른 친구도 소개해주면서 친구 관계도 넓어지고 실제로 친구 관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합니다. 예전과 다른 코로나 시대에는 온라인 사용량이 늘며 온라인 속에서의 사회활동을 하기 때문입니다. 게임을 통해 사회성을 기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청소년이 대다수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이제 마지막으로 제작단원 친구들이 청소년 여러분들에게 게임을 바르게 사용하기 위한 제안을 소개해줄게. 먼저 게임 조절력을 높이려면 첫째, 자신의 우선순위가 명확해야 해. 1순위가 게임이 아니라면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을 거야. 둘째, 혼자서 하기 어렵다면 학교에서 게임 조절에 관련된 교육을 받거나 부모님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을 거야. 셋째, 조절을 위해 노력하기보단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게 생기면 게임이 재미가 없어지고 자기가 해보고 싶은 일과 학업에 집중하면 게임을 줄일 수 있어. 넷째, 사람은 모두 다르기 때문에 게임 조절력을 높이기 위한 여러 방법 중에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여러 시도를 해보고 자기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야 해. 그럼 게임 활용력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첫째, 게임을 알기 위해 노력하고 올바르게 사용하며 너무 게임에만 빠져들지 않는다면 적절히 활용할 수 있어. 둘째, 청소년이 게임을 잘 활용하려면 자신의 적성에 맞는 게임을 찾아 해보려는 노력이 필요해. 셋째, 게임을 잘 활용하려면 되도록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게임을 하려 하고 혼자 시간을 게임에 보내기보단 친구들과 같이 하며 친밀도를 쌓아가며 하면 게임을 잘 활용할 수 있을 거야. 마지막으로 넷째, 자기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게임이 무엇인지 알고 그 게임의 규칙을 잘 이해하면 게임 활용력을 높일 수 있을 거야. 어때, 어렵지 않지? 우리 제안이 실제적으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 자, 마지막으로 제작단원들이 찾은 게임의 의미를 보여줄게.
마인드맵 다들 익숙하지? 게임이 우리에게 가지는 의미가 너무 많아서 한마디로 줄이기보다 마인드맵으로 이렇게 그려봤어. 게임은 놀이터다. 여러 직업과 연관되어 있다. 유행이다. 갈등의 시작이다. 처럼 다양한 의미들로 우리에게 다가온 것을 보여주고 싶었어. 너희들은 어때? 게임이 너희들에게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지 너무 궁금해. 댓글로 나에게 게임이란 이런 의미다 를 남겨줘서 이야기가 풍부해지면 이 교육안이 완성될 거야. 다른 친구들도 댓글을 함께 보면서 공감할 수 있을 테니 댓글 남겨줘. 교육은 여기까지야. 지금까지 교육 듣느라 수고 많았어. 전시관은 어땠어? 다양한 친구들의 의견을 들어보니 더 공감도 가고 재미있는 시간이었지? 뒤에 계단으로 2층도 한번 구경해보자. 계단을 올라서 왼쪽으로 돌면 강북 인터넷 중독예방 상담센터 사무실인가봐. 여기가 상담사 선생님들이 상담을 위해 준비하는 곳일까? 이곳은 놀이치료실이래. 모래놀이도 있고 이렇게 여러 인형들과 장난감이 있어서 아이들이 너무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 저쪽으로 가보자. 이곳은 교육실인데 자, 이렇게 하면 내가 선생님이 된 것 같지 않아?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자. 옥상에 꽃들도 많고 저기 바다도 있는걸. 자, 이제 처음으로 돌아가 보자. 점프. 마지막으로 알려줄 게 있어. 교육에서 이야기했듯이 유튜브 영상 댓글로 게임을 잘 사용하는 것에 대한 너희들의 의견을 남겨서 교육의 빈 공간을 완성시켜주면 좋겠어. 만약 PPT 파일을 확인하고 싶다면 유튜브 영상 설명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해. 제페토의 강북 아이윌센터를 검색하고 들어오면 사무실과 놀이치료실을 직접 볼 수 있고 게임도 할 수 있다고. 그럼 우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야. 다음에 다시 만나자. 안녕.
안녕, 나는 강북아이윌센터 마스코트 미로야. 강북아이윌센터는 인터넷 중독 예방 및 상담기관으로 서울시 강북구, 성북구, 중구, 동대문구, 성동구 지역에서 인터넷 중독 유형 및 수준에 따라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어. 우리 센터에 대한 정보는 홈페이지, 카카오톡, 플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으니 꼭꼭 알아두길 바래. 그럼 강북아이윌센터에서 또 만나자. 안녕.